네, 여러분 이번엔 46쪽에 있는 4번 문제입니다. 네, 그 기약분수를 찾아봐서 0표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기약분수는 분모 분자의 공약수가 1밖에 없는 분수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이제 분모 분자의 공약수 찾아봅시다. 7분의 5, 여러분 7분의 5에서 7과 5의 공약수 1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맞고요. 8분의 4인데요. 여러분 8분의 4 딱 보면 여러분 벌써 2가 공약수로 보이죠? 기약분수가 아닌 거죠. 그게 사실 선생님이 얘를요, 4로 나눠서 2분의 1을 만들어야지만 기약분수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니고요. 14분의 11은 11과 14의 공약수 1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거고요. 다음에 21분의 7은요. 공약수가 딱 보니까 선생님 7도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7은 7, 7, 3, 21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얘도 안 되고요. 얘를 이렇게 3분의 1을 고쳐야지만 기약분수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에 23분, 69분의 23은요. 얘는 기약분수가 아닐까요? 네. 공약수가 있어요. 1이 아닌. 그게 뭐냐면 23입니다. 그래서 23을 나눠주면 얘는 3분의 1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 얘와 같은 크기의 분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도 안 되겠죠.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